안녕하십니까, 낚시머신입니다. 지금 제가 낚시를 하고 있는 이곳 갯바위는 악생이라는 포인트인데요. 지금 악생이 중에서도 여기 오른쪽 여가 하나 보이는 게 삼각여거든요. 악생이 삼각여 높은 자리. 이곳 포인트는 상추자의 대표적인 썰물 포인트로 알려져 있거든요. 어, 저도 상당히 오랜만에 이 악생이 포인트에 한번 내려보는데, 오늘 날물 동안 열심히 한번 해보고 날물 내내 입질이 없으면 저쪽 악생이 돈여 바라보는 쪽 물골 자리로 한번 다시 들물 낚시를 하러 한번 옮겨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썰물은 이 자리 높은 자리에서 하고, 들물은 왼쪽으로 한 삼사백 미터 걸어가야 되거든요. 돈여 물골에서 들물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촬영이 힘들겠어. 와, 근데 모기가 너무 많다. 어떻게? 모기 이렇게 많이 생겼냐? 와, 오, 모기 밭이요. 집중이 안 되네, 모기 때문에. 포인트에 하선했을 때는 안개비가 정말 많이 내렸어요. 채비하는 도중에도 막 비가 여기 닐 액정에 막 뿌려가지고 비가 오는 줄 알았는데 안개였어. 지금은 약간 날이 새면서 안개가 살짝 걷히면서 뭐 비같이 뭐 쏟아지지는 않고 있는데 하선하고 동시에 많이 힘들었어요. 앞 한 치 앞도 안 보이고 배편성하기도 힘들었고. 제가 이 자리는 이천구 년도에 어, 여름 성게 시즌에 내려본 적이 있거든요. 그때 거의 마리수, 그러니까 다대기를 그때 처음으로 오른쪽 입질, 오른쪽 오른쪽 가간다, 가져간다. 돌돔이야, 돌돔. 보험 한 마리 들어놓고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하자. 근데 여기가 발판이 너무 안 좋아서 미끄러질 것 같아, 잘못하다가는. 와, 발판 너무 안 좋아. 오른쪽 삼 번대. 와, 입질 세다. 입질 커. 다시 때린다. 야, 씨. 안 가져가면 안 되는 건데, 분위기상. 왔어라고 외치고 싶다. 새로 오신 분들이 와도, 에?
왔어! 왔어! 아, 터졌, 터졌다. 아, 씨알 좋았는데 어이가 없네. 뭐요? 네, 포인트 탐방 고고. 어차피 얘네들은 그냥 뭐 고기가 잡혀가지고 박히든 어떻게든 냅두고 수확만 하면 되니까. 포인트 탐방 괜찮아요? 포인트가 보이세요? 네. 어때? 저기 죽이죠? 까무러 칠 수도 있어. 저기 포인트 보는 순간에. 아, 여기다. 살 거야. 여기 맞고요. 이쪽에 이쪽. 여기가 치끝이고 추자 본섬이 보여가지고 핸드폰이 너무 잘 터져. 봐봐요. 어우, 좋다. 아, 저기 저, 어, 대교가 보인다. 대교가 보여. 아, 대교가 보이고 여기 수령섬. 저기 이섬인가? 음, 맞아, 이섬일 거야. 포인트 어때요? 여기가 좋겠죠? 여기가 좋아. 근데 어, 이만큼 장비를 들고 어떻게 올 수가 있지? 올 수가 있나? 사람이면 못 오지. 에이, 에이. 사사. 아, 저기 공녀 보이세요? 공녀. 어우, 줌 잘 된다 이거. 다 깨지네. 그만. 그만 줌 땡기고. 저기가 제가 낚시해는 지금 음, 악생이 삼각녀 쪽 포인트 세대 다 꼬라박고 있어. 네, 저쪽에 너무 포인트도 옹사가고 방송이 자꾸 깨지는 것 같아가지고. 아, 이거 될까? 아, 괜히 여기까지 와가지고 또 에이, 안 되면. 아, 새벽에 미리 미끼는 이 킬로그램 여기다 갖다 놨거든요. 아, 어때요? 여기 물골 어때? 좋냐?
보시면 약간 크게 보이는 섬이 수령섬, 여기 보이는 여가 돈여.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자리는 악생이, 악생이와 돈여 사이의 물골. 어때요? 뭐가 있을 것 같죠? 여기다, 여기서 하자. 저 본류에 힘차게 던져서 저 지류에 안착을 시키는 거죠. 오케이. 좋다, 좋아. 으, 하, 어, 여기 편하네. 에, 편유. 아, 고기가 있겠는데. 아, 왔어. 왔어, 왔어. 어? 왔어, 왔어. 왔어. 어!
아니, 미끄러졌어. 조끼에서. 조끼에서 미끄러졌어. 아, 조도 못 먹냐? 네? 환장하겠다. 아, 어설펐어. 안녕하십니까, 낚시머신입니다. 지금 제가 낚시하고 있는 여기 현재 포인트가 악생이라는 포인트인데요. 여기는 악생의 고뿔인데 반대편에 보이는 섬이 수령섬이고 그 중간에 있는 여가 돈여인데, 돈여와 수령섬 사이에 강한 물골이 지나다니는 그런 아주 수심 낮은 여밭의 물골 포인트예요. 요즘 추자도 추세가 이렇게 수심이 낮으면서도 조류 소통이 원활하고 여가 잘 발달되어 있는 그런 포인트에서 돌돔들이 잘 낚이고 있는 편이에요. 없다 없어. 자, 어, 이 번 대. 이 번, 이 번. 잡고기다. 이 번. 어, 어. 어, 어, 어. 왔어! 왔어! 사이즈 좋다! 어, 빠졌어! 어, 사이즈 좋았는데. 뭐야? 아, 사이즈 못 잡았어. 와까지 갔는데, 빼들은 순간에. 왜 빠져? 지가 안 되는구만. 안 돼. 될 수가 없지. 와, 뺀찌밖에 안 나오는 이유가 뭐죠? 이유가 뭐죠? 와, 대물이다. 와, 초대물. 왔어, 왔어. 육자, 육자.
떴다. 으아! 아우, 와서요, 와서. 가지고 올게요. 붙자, 붙자. 보여? 혹돔 붙자. 붙자, 붙자. 와서, 와서. 혹돔 붙자, 와서. 와서, 와서.
안녕하십니까, 낚시머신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추자도 갯바위에서 낚시를 해봤거든요. 지금 철수 때까지 낚시한 이곳 위치는 저기 앞에 보이는 수렴섬 마주 보이는 물골 포인트거든요. 여기 중간에 떠 있는 게 돈여인데 이 돈여와 이 악생이 고꾸리 쪽에 좌우로 흐르는 물골에서 낚시를 해봤고요. 굉장히 수심이 낮으면서도 크고 작은 여어가 고르게 분포가 돼 있어서 사리에서 주는 물때에 들어온다면 그래도 많은 마리수의 돌돔 아니더라도 크고 작은 거 한두 마리는 틀림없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포인트로 보여지고요. 저도 이곳에서 낚시를 하면서 큰 입질은 세 번을 헛방을 까서 어, 얼굴을 전부 다 보지는 못했어요. 근데 운 좋게도 큰 손맛을 한번 보게 됐거든요. 어, 지금 혹돔을 잡아놨는데 그게 한 몇 센치 정도 되는지 다시 한번 계측을 하고 어, 불에 가득 차 있는 고기를 빼주고 방생을 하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계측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십이. 부레가 어디야? 이거 들어가겠는데? 이렇게 대물 혹돔 손맛을 보고 방생하겠습니다. 지금, 지금 계측을 해봤는데 구십일 센티미터 나오네요. 키로수로 따졌을 때 한 십 킬로그램는 오버될 것 같은데 정확한 키로수는 잴 수 있는 방법은 없겠고요. 방생하겠습니다. 그래, 인사해라. 형님들한테 인사해. 어우, 이제 빨리 보내줘야겠다. 가라. 어, 들어갔어. 한 방에 없어졌어. 어? 없어졌어. 저거 갔어요? 에이씨, 못 봤어. 갔어.
사자 벤치들, 사자 벤치예요. 이것 또한 방생하려고 했지만 형님들이 어, 지금 조황이 저조하기 때문에 어, 한 끼 식사로 일용할 양식으로 대접하겠습니다. 양보하겠습니다. 형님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다시 한번 출동하겠습니다. 형님들 고생하셨습니다. 배터리가 얼마 없어요. 바이바이. 집에 가자. 집에 갑시다. 집에 가. 아, 실패자다. 실, 실패자다. 실패자야. 실패자.